언니 이런 것만 주는 건 처음이야.
푸드마일리지 줄이기 이 주째에 접어든 이상옥 씨 가족.
계란하고 줄게.
채소 먹기에 성공했던 아라는 계속 잘 먹고 있을까?
맨날 먹을 게 계란밖에 없어. 이렇게 먹을 거야, 알아야. 이게 먹을 수 있어?
아, 아니야.
이렇게 먹어야 돼, 오늘.
오늘 이렇게 안 줘.
이렇게 계란하고. 같이 먹을까?
버터는 안 먹어.
이거 가지 맛있어.
싫어.
아인이 이거 되게 잘 먹어.
싫어.
이거 봐, 알아야? 아인이? 이거 봐, 아인이.
채소라면 무조건 싫어하던 예전의 모습이 다시 나타났다.
잘 먹지? 아라도 한 번만 먹자.
싫어.
쬐까만 거 줄게. 그러면 콩나물 먹을 수 있어? 음. 콩나물 먹을 수 있어? 응, 먹어봐. 옳지. 그래도 콩나물 먹는 게 어디야?
처음보다는 나아졌지만 여전히 음식을 가리는 아라.
가지였어.
채소를 먹는 게 호기심을 넘어 습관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나 한 번, 한 번만 안.
서울 구로구에 위치한 한 유치원. 이곳의 아이들에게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 여섯 살 아이들의 점심시간이다. 반찬으로 나온 호박볶음과 가지볶음. 이맘때 아이들이 꺼리는 반찬들인데 아이들은 익숙한 듯 잘 먹는다. 심지어 아이들은 호박과 가지가 맛있다고 말한다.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김치, 가지, 가지랑 호박.
편식이 심했던 아이들도 또래들 속에서 익숙해지면 식습관이 자연스럽게 바뀌기도 한다.
호박이 완전, 완전, 처음엔 완전 맛없었는데, 근데 자꾸 자꾸 먹다 보니까, 먹, 먹는 연습하다 보니까 조금 맛있어졌어요.
채소에 대한 거부감을 없앤 또 다른 비밀은 유치원 옆 농장에 있다. 아이들은 이곳에서 자연스럽게 농작물을 접한다.
느낌 이상해. 어, 느낌이 미끌미끌.
나는 말랑말랑해.
텃밭에서 나는 먹을거리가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식탁에 오르는지 직접 보고 느끼며 먹을거리의 소중함을 깨닫는다.
직접 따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재밌어요?
네.
어, 대부분 편식을 가지고 유치원에 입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러한 편식들을 어떻게 개선을 해보면 좋을까라고 처음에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게 계기가 돼서 농장에서 이렇게 조금씩 키우다 보니 아이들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고 하면서 점점 작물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작은 텃밭에서 시작해 지금은 유치원 인근 공터까지 밭이 됐다. 백 퍼센트 유기농으로 재배해 유치원 급식에 필요한 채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직접 수확해서 쓰고 있다.
저희가 키운 거고 저희가 건조한 거고 저희가 김장한 거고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어, 안전한 그런 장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텃밭을 통해 자연스럽게 농작물을 접하고 텃밭에서 나온 먹거리에 점차 익숙해지는 아이들. 아이들의 변화를 가장 먼저 느끼는 사람은 바로 부모다.
모든 아이들이 그렇듯이 그냥 형체를 알 수 없이 다져서 볶아줘야지만 먹었던 채소들을요, 크게 크게 썰어서 소금 간을 해서 익혀만 주면 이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다섯 살 전에는 감기라든가 이런 잔병 치레를 좀 한 것 같아요. 근데 유치원 다니고 뭐 활동을 하고 뭐 이것저것 편식하지 않고 먹으면서 그런 잔병 치레는 조금씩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나와 가족의 삶을 변화시키는 푸드마일리지. 푸드 마일리지를 줄이려는 노력은 텃밭이나 도시농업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진다. 도심 한가운데 자리한 텃밭에 초보 농사꾼들이 모였다.
벌써 근사한데
금방금방 자라는
이게 뭐 일주일만 있으면 뭐 일부 수확해야 되겠네.
예.
건강한 먹을거리를 찾는 도시인들에게 텃밭은 내 손으로 직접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해내는 좋은 방법이 된다.
우리가 당장은 우리가 여기서 채소를 길러서 밥상을 좀 안전한 식탁으로 꾸밀 수 있는 이런 그 장점도 있습니다만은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의 가치를 좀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자연을 이해할 수 있는 것, 생명을 이해할 수 있는 이런 가치들을 우리 도시농사꾼들이 그 얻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새벽 네 시, 안성의 한 대로변에 트럭들이 멈춰선다. 트럭 가득 싣고 온 물건들을 내려놓는 사람들. 채소들이 갓 딴 듯 신선해 보인다. 농민들이 직접 농사지은 것을 가지고 나온 것이다.
오늘은 뭐 뭐 가지고 나오셨어요?
단호박, 뭐 대파, 열무, 고추, 양파, 마늘.
그걸 다 직접 재배하신 거예요?
예, 농사지은 것만 가지고 오니까요.
내일 새벽 이곳에 도깨비 장터가 열린다. 안성시의 주도로 지난 오월 처음 시작됐다.
어제 저녁에 따는 거지 뭐. 아침에 따면 더 맛은 좋은데 아침에 어두워서 딸 수가 없고.
날이 밝으면 인근 주민들부터 하나둘 나오기 시작한다. 입소문이 나서 멀리서 일부러 찾는 사람들도 늘었다.
이거 얼마에 사신 거예요, 어머니?
만 원.
만 원?
네.
되게 싸네요.
네. 싸게 주셔요. <laughs>
이곳에서는 신선한 농작물을 대형마트나 시장보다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 무엇보다 인근 지역의 농가에서 생산했다는 것에 지역 주민들의 반응이 좋다.
물건이 일단은 신선하네요, 전부.
값도 싸고.
음. 값도 마트보다 훨씬 싼 것 같으네요.
예, 그리고 요즘은 건강에 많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주로 이런 물건을 가지고 나오시는 분들이 건강에 이제 신경을 써서 물건을 재배한다고 그렇게 믿는 거죠. <laughs>
이곳에서는 농산물 인증제를 실시해 생산지뿐 아니라 농부의 이름, 전화번호까지 공개하고 있다.
어, 여기는 그냥 아무나 그냥 와서 파는 게 아니고요. 소정의 교육을 다 이수하셔야 되고 그 생산되는 품목이나 용량을 정확하게 기재를 해서 소비자들이 보셨을 때 신뢰감도 느끼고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시에서 해주셔서 합니다.
아침 여덟 시, 새벽 시장이 마무리되면 농민들은 본격적인 농사일을 시작한다. 이 년 전 귀농한 부부는 요즘 농사일 재미에 푹 빠져있다.
처음에 이제 약 칠지를 모르니까 무조건 그냥 키운 거죠. 근데 키우다 보니까 막 구멍이 뚫어지고 이제 벌레가 먹어서 그걸 잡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벌레한테 좀 양보를 많이 했어요. 도저히 당할 수가 없더라고요, 얘네들은.
농약을 전혀 쓰지 않고 힘들게 재배했지만 첫 해에는 수입이 없어 고생이 많았다. 새벽 시장은 소농가에 큰 도움이 된다.
새벽 시장에서는 하루에 어, 매일 안 나가고 한 이십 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 할 수 있고, 고추 같은 거는 대량으로 했으니까 가을에 수매함, 저기 수확해서 팔면 그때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 게 지금 한 삼천만 원 정도. 네.
지난 칠월 문을 연 안성 로컬푸드 직매장. 귀농 부부의 또 다른 판매처다. 가격은 각 농가에서 자율적으로 정한다. 유기농으로 농사짓거나 품질이 좋아도 시중보다 비싸게 팔지 않는다.
아, 가격은요, 개인별로 농가별로 시장 조사도 좀 하고요. 공지 상황에 그 매주 그 도매가가 이렇게 올려져 있으면 그걸 보고 시장보다는 이십 퍼센트 이하는 무조건 싸게 책정을 해서 자유롭게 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꾸며진 매장에 가져온 물건을 진열하는 부부. 판매를 제외한 모든 과정을 생산자가 직접 하도록 돼 있다. 농작물과 함께 부부의 사진도 진열돼 있다.
우리 이제 얼굴 있는 먹거리이기 때문에 농민들이 이제 스스로 자기들 그 사진도 붙여놓고, 예, 자기 얼굴을 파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쉽게 얘기해서 자부심도 갖고 그만큼 책임지고 좋은 그 농산물을 그 생산해서 갖다 놓으라는 그런 의미 같아요. 예.
농부들이 자부심과 책임감을 갖고 생산한 농작물들은 소비자들에게 건강한 먹거리가 된다. 이동거리가 짧아질수록 식품의 안전은 가까워진다.
아무래도 우리 지역 내에서 농산물이 나오는 거고 지역 농민들이 지은 거니까 믿고 마, 믿고 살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먼저 찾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일단은 다 국산이라는 거에 믿음이 가고 그다음에 그 중에서도 누가 생산을 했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다음에 그 생산자를 기억해서 또 그 물건을 먼저 찾을 수가 있고. 네.
농가는 이곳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다. 푸드 마일리지를 줄이는 일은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살리는 길이 된다.
저희가 일일 평균 고객 수가 이 개장하면서 한 삼백 명에서 사백 명 정도 늘었고요. 주말에는 더 물론 많이 늘으신 것 같고요. 좋아하시는 이유가 일단 농산물이 싸시고 또 안전하고 또 신선하다 보니까 그걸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직판장의 판매 상황은 농가에서 수시로 확인할 수 있다.
네, 많이 나갔습니다. 네, 하나 들었습니다.
매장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휴대폰을 통해 볼 수 있게 돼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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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계십니다.
어,
상추가 이제 많이 나갔습니다. 깻잎이랑 안 보입니다. 그러면 열심히 다시 뜯어서 갖다 놔야 되겠습니다. 네.
또 가야 돼? 그러니까 저희 농민들이 이거 보고 물건이 이제 있나 없나 확인을 해서 자율적으로 이제 갖다 매대에 넣는 거죠.
새벽시장과 직판장은 안성 일대 농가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푸드 마일리지 줄이기 삼 주째에 접어든 이상옥 씨 가족. 주말을 이용해 온 가족이 농촌 체험장을 찾았다. 아라에게 농작물을 접하는 기회를 자주 만들어주려는 것이다.
큰 거예요.
조그만한 거.
안녕.
아니야. <laughs> 알아, 또 여기 파봐 이제 같이.
뭐야?
처음 농장을 방문했을 때보다 아라가 훨씬 더 적극적으로 나선다.
요것도. 저기도 있네, 요거.
며칠 후 아라 집에 작은 상자 하나가 도착했다.
편하게 집에서 받아볼 수 있는 이 꾸러미라는 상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오늘 처음 주문해봤어요. <laughs>
지역에서 생산한 농작물을 상자에 담아 보내는 꾸러미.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거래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다.
아, 이렇게 배송이구나.
메뉴는 계절마다 달라진다.
계란 엄마가 먼저 해줄게. 그렇게 지금 먹는 거 아니야.
꺼요.
어, 손가락 조금 기다려.
꾸러미 재료들을 이용해 저녁을 준비했다.
아이고.
로컬 푸드로만 저녁을 차리는 건 이제 익숙해졌다.
알아, 여기 버섯하고 파프리카하고 양파 숨어 있어. 먹을 수 있어?
네.
헉, 먹을 수 있어? 먹어보자 한번. 옳지. 맛있지? 버섯 맛 나?
응.
계란 맛, 계란 맛도 나? 양파도?
응.
근데 맛있어?
네.
오, 아라 이제 야채 잘 먹네. 아라 얼굴 색도 많이 좋아진 데다가 그 손톱 끝이 갈라졌, 갈라졌던 거 그런 것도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네, 아라가 밥 잘 먹어서.
영양 상태가 좋아지면서 손톱이 튼튼해지고 눈밑 그늘도 많이 옅어졌다. 짧은 시간에 놀라울 정도로 좋아진 아라의 식습관. 푸드 마일리지를 줄이려는 엄마의 노력은 더 많은 변화를 가져왔다.
아라야, 청국장찌개 이거 맛있어? 음, 가장 큰 변화는 아무래도 어, 아이가 먹는 것이 달라졌고 또 저희 가족들 식단이 바뀌면서 좀 건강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밥상, 그 한 번의 밥상을 차리기 위한 마음가, 마음가짐도 좀 달라진 것 같고요.
나의 선택 하나하나가 식탁 위에 푸드 마일리지를 결정한다. 건강한 먹거리를 되찾기 위해 소비자가 먼저 달라져야 할 때다.
내 발걸음 좀 느려져도 재촉할 사람 하나 없고 잠시 잊었었던 내 지난 추억 마음에 가득 담아가는 이곳. 세상의 모든 게 여기 있죠. 사람들 얘기로 가득하죠. 어느새 가슴 속에 채워져가는 세상은 모두 공짜인걸요. 모두가 행복한 얼굴이죠. 어디든 웃음이 가득하죠. 바쁜 이 세상 속에 휴게소처럼 잠시라도 들리고 싶은 작은 희망들이 있는 곳, 서로의 정이 묻어나는 곳, 너와 내가 닮아가는 곳, 사람 사는 세상 바로 여기 있죠.